김포공항역부터 계양지구, 대장지구, 부천종합운동장까지 GTX-B라던가 뭐 이런 노선들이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교통이 좀 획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계 2지구에도 실제로 월판선 청계역이 뚫리죠. 굉장히 교통이 좋아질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안녕하세요. 복덕방 기자들의 신수정 기자입니다. 오늘은 코앞으로 다가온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을 해주실 김예림 정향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김예림 변호사입니다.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16일로 예정되면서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환몸에 받고 있는데요. 먼저 1차 사전 청약 대상지 가운데 3기 신도시는 인천 계양밖에 없어요. 인천 계양 입지는 어떤가요?
인천 계양 입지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역을 두 개를 끼고 있어요. 그래서 박촌역 해서 인천 도시철도 1호선이랑 그리고 계양역 공항철도가 운행이 되는 역이죠. 그렇고 이제 가장 큰 특징은 부천 대장지구랑 굉장히 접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계양지구 자체는 별로 큰 단지는 아니거든요. 이번에 사전 청약한 곳 중에 두 번째로 작은 단지인데요. 근데 일단은 부천 대장지구랑 같이 이제 하나의 큰 단지를 뭐 사실상 이룬 것처럼 볼 수가 있어서 이제 뭐 인프라도 여러 가지 좋아질 것이고, 향후에 SBRT라고 해가지고 김포공항역부터 계양지구, 대장지구, 그리고 부천종합운동장까지 이제 연결이 되죠. 그렇다 보면 GTX-B라던가 뭐 이런 노선들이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교통이 좀 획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양 신도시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추정 분양가가 3억 5천에서 3억 7천만 원대라고 하는데 이게 저렴한 편에 속하는 건가요?
우선 이제 국토교통부에서는 일단 시세의 60%에서 80% 선에서 분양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청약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착공 이후에 있기 때문에 입주 시점까지 얼마 남지가 않은 상태에서 분양가가 정해지죠. 그런데 이번에는 어쨌든 사전 청약이라는 거는 어쨌든 지구단위계획 승인 받고 나서 바로 이제 뭐 사전 청약 들어가는 거라서 입주 시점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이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시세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 시세보다는 싼 가격에 분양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주변 시세랑 비교할 때도 이제 주변의 신축이랑 비교하면 보통 한 4억대에서 5억대 사이로 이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한 70% 수준으로 지금 분양이 되고 있는 거죠.
나머지 1차 사전청약지 남양주, 진접, 성남, 복정, 의왕, 청계, 위례도 있는데요. 이 중에 입지가 가장 좋다고 보시는 데는 어디예요?
사실 여기서 고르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로 다 입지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저는 청계 2지구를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사실은 그동안 좀 교통 오지였는데 그래서 이제 많이 저평가가 되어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인덕원 같은 곳들이 34평 기준으로 했을 때 16억, 17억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청계 2지구에서 인덕원까지 차로 한 3분에서 5분 거리밖에 안 돼요.
네, 그렇고 인덕원에 뭐 GTX-C, 월판선, 인동선 이런 것들 뚫리면 다 이제 이용할 수가 있는 입지가 되는 거고, 청계 2지구에도 실제로 이제 월판선 청계역이 뚫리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이 좋아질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뭐 분양가도 지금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시세랑 비교했을 때 뭐 절반 수준으로 지금 나온 것 같아서 저는 청계 2지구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성남 복정 1구역 여기가 가장 인기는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세대수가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8호선 연장되면 강남 접근성이 정말 좋아지거든요.
왜요?
그래서 분양가는 조금 1억 정도 높은데 다른 곳들보다, 근데 이제 여기는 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설명을 듣다 보니까 정말 청약 당첨에 되고 싶은데 청약을 넣을 때 실수요자들이 이제 챙겨야 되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청약에 당첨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당첨이 됐는데 이제 탈락이 된다라고 하는 게 최악의 경우겠죠. 그나마 그래도 이번에 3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 특공이 좀 많아요. 비중이 30% 정도 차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신혼부부들도 그동안 이제 가점이나 이런 거에서 조금 밀려가지고 많이 당첨 못 되셨는데 이번 3기 신도시는 좀 노려볼 만 하신 거죠. 그런데 일단 어쨌든 간에 당첨되셨을 때 뭐 부정청약 같은 것들로 이제 박탈이 되면 그게 최악의 경우이잖아요. 그래서 청약 요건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청약통장 당연히 갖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납입 횟수나 유지 기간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보통 이제 6개월 이상 두셨어야 되고, 그리고 사전 청약 하실 때 해당 지역이나 수도권에 또 거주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실거주 2년 의무가 있잖아요. 이거는 사전 청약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건 아니고 본청약까지만 이제 만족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위장전입 같은 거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게 요즘 최근에는 단지별로 전수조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휴대폰 기지국을 조회해본다거나 카드 사용 내역을 본다거나 해서 실거주지랑 그리고 이게 청약에 당첨된 지역이랑 달라 보인다 이런 경우에는 소명하라고 바로 날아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주말 부부셔서 부부끼리 각자 이제 지역이 다르다거나 직장이 좀 멀어서 주말에만 올라오시는 경우, 이런 경우는 위장전입으로 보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게 위장전입으로 인정이 돼서 또 박탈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실거주했다는 거, 그런 증빙들을 좀 잘 남겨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게 무주택 세대원만 가능하잖아요. 청약 신청 자체가. 근데 이제 사전 청약에 당첨됐다고 해서 주택을 구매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유주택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본청약까지 주택 구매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신혼부부들은 신희타를 넣어야 될지 신혼부부 특공을 넣어야 될지 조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그래서 요건을 이제 신혼부부 특공 요건 갖추신 분들은 신혼부부 특공이든 아니면 이제 신희타든 어느 것을 넣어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신희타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훨씬 많죠. 많으시기 때문에 이제 뭐 공급 물량이라던가 경쟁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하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요건이 아예 안 되시는 분들은 신희타밖에 못 넣으시잖아요. 다만 이제 기존보다는 더 많이 혜택이 돌아갈 수 있으니까 신혼부부들에게 그런 부분들 고려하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사전 청약할 때 신혼희망타운을 이번에 따로 이제 뽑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또 신혼부부 특공도 원래 있잖아요. 어떤 게 다른지, 뭘 넣어야 될지 좀 전략적으로 생각해야 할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해요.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에는 더 요건이 완화됐다고 보시면 돼요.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그래서 일반 신혼부부 특공 같은 경우에는 예비 신혼부부 아니면 혼인기간이 2년 미만인 경우에만 가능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가점제로 이제 뽑는 거였는데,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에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거나 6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도 지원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이 좀 더 완화돼서 신혼부부들에게 좀 공급을 많이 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번 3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그럼 2년 이상의 신혼부부들은 신희타 쪽으로 넣으면 좋겠네요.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단 요건이 가능하신 분들은 공급량이라던가 경쟁률 같은 것들을 봐서 직장이나 뭐 이런 것들 거리도 보실 거고, 뭐 이런 것들 보셔서 유리하다고 판단되시는데 아무데나 넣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신혼부부 특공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혼희망타운을 노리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경쟁률은 신혼희망타운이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격 요건 자체가 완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 16일에 사전 청약이 되는데 그럼 본 청약은 언제인가요?
원래 일반적인 청약 같은 경우에는 사업 승인 나고 그리고 착공한 다음에 하거든요. 근데 이게 사전 청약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시기를 앞당겼죠. 그래서 지구 단위 계획 수립하고 승인 나면 곧바로 이제 사전 청약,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사업 승인 나고 착공하고 그 다음 본청약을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본청약이 언제 될지는 좀 변동사항은 있을 수 있지만 일단 대략적인 뭐 주택 규모라던가 뭐 이런 것들 구체적인 사항들은 사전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할 때 그때 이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16일에 이제 본 청약 일정이랑 뭐 이런 걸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언제 입주할 수 있을까요?
이제 국토교통부 입장에서는 이게 사전청약하고 한 1, 2년 후면 본청약 할 거다. 그러면 한 5년, 6년 후면 입주가 가능하다라는 취지 같기는 한데, 일단은 토지 수용 자체가 또 마무리가 안 된 거, 보상 절차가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 지역에 따라서는. 그리고 또 일부 하남 교산 같은 데는 문화재 발굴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곳들은 만약에 공사를 하는데 문화재가 발굴되면 사업이 무기한 지연될 수밖에 없거든요. 문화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그냥 간단한 조사만 하는데도 1, 2년이 걸리고 정밀 조사까지 마치려면 3, 4년 걸리거든요. 굉장히 사업이 지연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뭐 국토교통부에서 얘기하는 입주 시점보다 좀 늦어질 수 있다는 게 대다수의 의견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3기 신도시 사전청약과 입지 그리고 또 유의할 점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실수 없이 청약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해주신 김예림 변호사님 감사합니다.